다재다능한 태블릿을 찾고 계시나요? 732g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PC처럼 멀티태스킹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제품, 바로 갤럭시탭 S9 울트라의 방금 뜬 최저가 핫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인기 제품인데 이 정도까지 할인이 가능하다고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무려 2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제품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급하니까 바로 가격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고 한정이니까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59만 8,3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26% 할인으로 무려 117만 9,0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59만 8,300원짜리 갤럭시탭 S9 울트라를 117만 9,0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대박이지 않습니까? 무려 41만 9,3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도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탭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목적에 맞는 모델 선택입니다. 갤럭시 탭을 구매하기 전 반드시 자신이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애니메이션이나 디지털 아트를 하고 싶다면 S 시리즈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S펜 활용이 최적일 것이고, 간단한 웹서핑이나 넷플릭스 감상을 위해서는 A 시리즈의 중급 모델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성능입니다. 다양한 모델이 출시되면서 성능 비교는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CPU, 램, 스토리지 용량 등 기술 사양을 꼼꼼히 비교한 후 자신의 용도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구매 시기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갤럭시 탭을 구매할 때 할인 행사나 시즌 세일을 놓치곤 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시기를 고려하여 구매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갤럭시 탭 S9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멀티로 즐겨도 모자람 없는 성능과 시원시원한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갤럭시 탭 S9 울트라는 급하게 타이핑한 내용도 외국어로 된 문서도 AI가 모두 번역 및 요약해줍니다. 내용 요약부터 자동 서식 정리, 표지 생성까지 일단 쓰기만 하면 나중에 다시 보기 쉽도록 알아서 정리해주죠. 사람이나 사물을 자유롭게 이동하고 빈 공간을 감쪽같이 채울 수 있습니다. S9 울트라는 녹음된 음성을 AI가 구분하여 텍스트로 변환하고 요약까지 해줍니다. 심지어 번역도 가능하죠. 다이나믹 아몰레드 EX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갤럭시 탭 S9 울트라는 선명하고 깨끗한 색상과 형태를 구현하면서 블루 라이트를 줄여줘서 보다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햇빛을 감지하고 빛에 따라 변화하는 비전 부스터의 지능형 실외 알고리즘이 밝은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화면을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견고한 아머 알루미늄은 부드러운 메탈 디자인과 잘 어울릴 뿐 아니라 충격과 낙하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죠. S9 울트라는 IP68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까지 탑재했는데요. S펜 역시 방수 방진 IP68 등급을 갖췄습니다. 또한 갤럭시만을 위한 초고속 스냅드래곤 8 2세대는 최상의 게임 플레이를 위해 향상된 성능과 절전 기능을 제공하도록 지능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래픽 엔진은 3D 게임 환경에서 사실적인 반사와 그림자를 구현하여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갤럭시탭 S9 울트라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갤럭시 탭을 41만 9,300원이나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